안녕하세요. 망고하우징의 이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원룸 대형 테라스 세대입니다. 야당역 초역세권입니다. 도보로 일 분이면 가능하고요. 약 이 년 된 풀옵션 매물입니다. 카페거리는 도보 일 분, 마트는 도보 이 분이면 가능하고요. 없는 게 없는 야당역 인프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일억대 중반의 원룸 대형 테라스 구경하시겠습니다. 분양가 다양하고 좋은 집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